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정말 사랑하는 아주 진짜 우리 연합회 우리 회장님이셨는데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겠습니까? 예. 자, 이번에 오실 우리 저 여러분들에게 인사 말씀 꼭 드리겠다고 오신 분이 사단법인 대한가수협회 인천지회 지회장 엄태웅 회장님을 모셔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인사 말씀 드린답니다. 모시겠습니다. 자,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엄태웅 회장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단법인 대한가수협회 인천지회 지회장 엄태웅입니다. 오늘 여러분을 모시고 어, 독도는 아름다워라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독도를 사랑하고 독도를 지켜내는데 함께 하고 있습니다. 한국 독도사랑연합 중앙회와 사단법인 대한가수협회 인천지회가 독도를 사랑하고 독도를 지켜내는데 함께 하기로 하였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독도를 사랑하는 마음과 우리가 우리나라인 독도를 지켜야 되겠다는 신념으로 함께 뭉쳐서 저희들과 함께 독도를 사랑하고 알리는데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독도를 사랑하는데 저희 둘 다 두 단체만이 노력한다고 지켜지겠습니까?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함께 지켜주셔야만 독도는 지켜집니다. 여러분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 독도 지키는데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또 어, 우리 오늘 가수분들이 많이 출연을 하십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기 위해서 봉사로 무료로 이 자리를 오신 우리 천사들에게 공연할 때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고요. 환영해 주셨으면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는데 더 많은 힘을 얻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날씨도 낮에는 더웠는데 지금은 공연 관람하기 아주 좋은 날씨가 되었습니다. 하늘도 우리의 마음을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가 선창을 하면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세 번 호창을 하면서 저의 인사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나는 시간까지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선창하면 크게 세 번 우리 땅, 우리 땅, 우리 땅을 한번 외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여러분 감사합니다.